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너희가 들었어요. 지금까지 들은 게 뭐냐면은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우리가 출애굽기를 보면, 민수기를 보면 여섯 번째 계명은 한 줄이에요. 그냥 살인하지 말라예요. 그러나 살인하면은 어떤 페널티가 있는지, 처벌이 있는지를 다시 출애굽기나 민수기에서는 부연 설명하고 있어요. 그것도 율법이에요. 그러나 그 율법을 우리가 보면 그 율법에 주목을 해서 살인이라고 하는 본질을 벗어나서 살인죄, 그리고 살인죄를 처벌하는 벌에 우리가 점점 관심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살인하지 말라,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그렇게 들었지만, 22절 말씀 보십시다. 다시 읽습니다. 시작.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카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너희는 이렇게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렇게 이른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지금 살인하지 말라, 살인하면 누구든지 심판을 받게 되리라고 하는 말의 본질은 그건 말이야, 형제에게 분노하지 말아라. 형제에게 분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된다는 말이야. 그래서 살인의 본질이, 살인의 뿌리가, 살인의 시작이 분노에 있다고 하는 살인의 동기 쪽으로 다시 관심을 확 끌고 가는 것이죠. 우리는 살인만 안 하면 다 죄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나는 이때까지 살인한 적, 여기 누가 살인하고 여기 앉아 있겠어요? 사람 직접 죽이고 여기 앉아 있는 사람 계십니까? 아니, 예수님께서 살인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이 설교 듣는 사람도 누가 살인한 사람은 없어요. 그러면 다 해당 무, 나하고 관계없는 율법입니까? 그렇게 생각한 게 바리새인들이란 말이에요. 나는 평생에 사람 죽인 적 없어. 그러나 예수님께서 살인하지 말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의 본질은 뭐냐? 그건 형제에게 분노하지 말아라. 분노하게 되면 내가 형제를 라카라고, 골이 비었다고 욕하게 되고 말이지, 미련한 작자라고 욕을 하게 되고, 비난하게 되고, 무시하게 되고, 경멸하게 되고, 이런 것들이 살인의 본질이야. 이 말씀을 하고 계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 내가 물리적으로 사람을 죽였나 안 죽였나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인간을 경멸하고 무시하고 멸시하고 그 사람을 뒤돌아서서 욕하고 그런 얘기를 하면 그게 다 살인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러니 이건 단순히 도덕적 차원을 조금 높이는 얘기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진짜 친히 오셔서 저자 직강, 특강을 통해서 하시는 말씀의 핵심은 뭡니까? 살인하지 말라고 하는 계명의 본질은 누군가를 무시하고 경멸하지 말라는 것이고 생명을 그렇게 가치 없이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선언입니까?
창세기 4장 7절에 가인의 살인을 하면 첫 살인이죠. 인간이 왜 살인하게 되었습니까? 같이 제물 드렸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아벨과 아벨의 제물은 받으셨는데 가인과 그 제물은 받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가인이 화가 났어요. 화가 났더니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하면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하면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 얼굴 낯색이 변했어요. 화가 나 있어. 막 분기탱천해 있어요. 너 왜 화가 났냐? 너 왜 화가 났는지 아느냐? 그리고 너 화를 어떻게 다뤄야 할지 아느냐? 그 얘기를 지금 해주신 거예요. 그 얘기가 내가 선을 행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그럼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물 왜 안 받으셨어요? 선을 행하다가 가져온 제물이 아니니까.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그냥 헌금 가져와서 하나님 받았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삶이 따라가지 않는데 무슨 여러분들 뭐 헌금 가져와서 하나님한테 지금 그 뭐 사면장 면죄부 사는 겁니까? 그래서 선을 행하지 않으면 내가 낯을 들지 못하고 안색이 변하는 그런 분노가 생기는 거 아니냐? 그러면 내가 들어가고 나갈 때마다 문 앞에, 문 지방에 거기 죄가 엎드리고 있다는 거지. 그 죄 이름이 뭐예요? 들어갈 때마다 나갈 때마다 엎드리고 있는 죄 이름이 뭡니까? 그게 분노예요, 분노. 그 분노에 내가 사로잡혀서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 분노의 종이 된 것이죠. 그래서 가인이 분노가 생겨서 어떻게 한 겁니까? 그러면 자기가 분노가 생겼으면 누구한테 화를 내야 돼요? 가인이 누구한테 화를 내야 됩니까? 하나님한테 화를 내야 되죠. 하나님이 제물을 안 받으셨으니까. 근데 왜 아벨한테 화를 냅니까? 왜 아벨한테 화를 내요? 아벨이 만만하니까. 하나님하고는 게임이 안 되잖아요. 여러분, 분노는 출구를 찾는데 꼭 출구가 내가 감당할 만한 사람을 찾아가요. 왜 여러분 정치에 희생양이 필요합니까? 여러분, 분노가 그 사람한테 갈 수 있으면 그 사람한테 가지요. 못 가면 어떻게 됩니까? 누군가 다른 사람을 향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단장 부인이 화를 내면 사단 사병까지 다 얻어맞는 거 아니에요. 왜 하나님께서 분노하지 말라고 그러냐? 그 분노라는 게 누군가를 죽이게 돼 있다고요. 그래서 남을 못 죽이면 결국은 약한 자를 못 죽이면 나를 죽여요. 그 나를 죽이는 건 의학적으로 뭐라 그래요? 자가 면역체계 파괴라 그래요. 화병이 그거 아닙니까? 이게 분노에 대한 그러면 처방이 뭐예요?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분노는 어쩌면 자연스러운 감정이에요. 하나님 그것도 주신 감정이죠. 하나님도 진노하시는데 뭐. 근데 그 분노가 왜 문제가 되냐면 그게 죄로 연결되지 말라 그 뜻이 아니에요. 분노를 가지고 죄를 만들지 말아라. 자, 바울이 본인도 화를 냈어요. 마가 돌아가는 밤에 열받아가지고 그냥 저 녀석하고는 절대 내가 선교여행 안 다니겠다 막 이렇게 얘기도 했지만 26절 27절 얘기 쓴 것이죠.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자, 화가 나는 앵거는 자연스러운 감정일 수 있지만은 그러나 이걸 가지고 죄를 짓지 말라.
여러분, 화가 나는 사람마다 죄 짓지 않잖아요. 화가 나는 사람마다 입에 욕을 담지 않잖아요. 화가 나면 어떤 사람은 그냥 욕을 거침없이 쏟아붓죠. 욕을 끝없이 해대는 사람들이 있어요. 욕을 하는 건 죄를 짓는 거예요. 폭행을 일삼는 건 죄를 짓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화가 났을 때 죄를 짓지 말라는 게 이게 첫 번째. 두 번째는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래요. 여러분, 그거 가지고 오래 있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해가 질 때 그날로 당일로 해결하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래. 여러분, 이 분노야말로 마귀가 우리를 가장 잘 공략하는 지름길 아닙니까? 통로 아니에요. 창세기 말씀은 바로 그 분노가 내 맨날 들어가고 나가는 문 바로 앞에 엎드리고 있다가 너를 덥석덥석 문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결론은 무엇입니까? 살인하지 말라는 이 말이 너희들이 그 살인한다는 살인자가 되지 않았다는 그게 안심하고 그게 모든 계명을 지킨 것처럼 그렇게 살면서 평생도록 남을 시기하고 남을 분노하고 남을 원망하고 남을 비판하고 남을 뒷말하고 험담하고 하는 그런 살인죄에 준하는 그런 삶을 결코 살아서는 안 된다는 얘기를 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단연코 결단해야 될 것은 우리가 정말 누군가를 돌아서서 이제 더 이상 험담하지 맙시다. 누군가를 더 이상 바보라고 얘기하지 맙시다. 여러분, 사람 경멸하고 무시하고 가볍게 여기는 게 전부 살인에 준하는 행위다. 이게 오늘 얘기의 본질이에요. 그러니 누군가를 존중하되 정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존귀히 여겨주신 것처럼 누군가를 그렇게 존귀히 여기는 삶, 그게 공동체의 첫 번째 단추란 말이에요. 그게 살인하지 말라, 이 계명의 핵심이요 본질이라고 오늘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